음, 안 보이지 잘.
근데 저 자식 저거 뭐 하는 거야? 저게 그냥.
팀장님, 티가 많이 나.
응? 티나?
자연스럽게.
응. 저기 저, 저 중간에 모자 쓴 남자. 수상하지 않아?
여자친구 왔네.
내 친구 왔네.
쟁반 앞쪽 반납대에 놓고 나가.
연락 받았나 봐. 저기, 저기, 저 오른쪽에. 수상하지?
오케이.
야, 그 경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절대 싫다잖아요, 한진 씨가. 마주치면 도망가지 말고 급소부터 딱! 알죠?
오늘 내 주먹 보고 반하진 아마.
어이구, 반하겠네.
돌아보지 마. 그대로 나가.
왜 이렇게 늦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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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제, 죄송합니다. 제가 남자친구인 줄 알, 아, 여, 여, 그 친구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예. 아, 아이고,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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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됐어, 그냥. 아, 아, 닦고 가셔야죠, 그래도. 아, 닦고 가셔, 닦고 가셔.
그냥 갈래, 경찰 불러 갈까?
출동.
야야야, 야, 그냥 가자.
어, 괜찮아요?
이게 뭐예요? 에? 뭐예요 이게? 남의 빵집에서 왜 누아를 찍고 자빠진 거예요? 왜?
죄송합니다. 저희가 전부 보상하겠습니다.
머리에 뒤집어 쓴 게 밀가루로 보여요? 금가루예요. 금가루. 수인 박혀서 하늘의 별 따기라고 뉴스 나오는 그 금가루. 아이 깜짝이야.
여기 네 사람 몸값 이 정도로 퉁 치나요, 사장님?
이거 정말 밀가루 맞네요?
음, 사장님 밀가루 아니고 금가루. 그것도 무려 석 달치.
이거 다 날 준다고요? 공짜로?
아하!
<laughs> 야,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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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대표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나는 가오도 있고 돈도 있고 돈이 좀 더 많아.
와우.
와.
<laughs> 뭐 이 정도로 놀래? 잠깐만. 자, 오세요. 이건 우리 사라 팀장님 목숨 구해준 보너스. 그 똥차 좀 버립시다.
아, 업무용.
아니요, 보너스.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그, 아 근데 그놈 잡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큰 선물을 어떡하지?
어쩌긴요. 새 차 받고 그놈 잡으면 되죠. 그죠, 대표님?
그럼요. 아우, 씻어야겠다. 음.
아, 각도가 너무 안 좋네. 여기 확대 좀 해줄래요?
손등에 별문신이 특이점이긴 합니다.
아, 근데 별문신 하나로는 잡기 어려워요.
한지인 씨를 다시 한번 설득해 볼게요. 아무래도 신고가 답이야.
안녕하세요. 저도 혹시 회의 같이 참석해도 되나 해서요.
아, 그래요. 매번 변호사님한테 듣는 것보다는.
음, 뭐 그러면 되겠네. 아, 근데 오늘은 거의 끝났는데.
아, 놈이 한지인 씨한테 다시 연락해 올 거예요. 기다려봅시다.
네.
그럼 나는 수고해요.
들어가세요.
저게 뭐예요?
아, 의뢰인이 협박을 받고 있어요.
저놈이 범인이에요. 결혼 전 잠자리 몰카라 민감하고요. 아, 뭘 그렇게 쪽팔려 해요? 쫄려서 다리 후들거린 게 한두 번인가.
걱정 마. 내가 잡아올 테니까. 경찰에 신고하라는 설득 말입니다. 오늘만 참아주세요.
왜?
제가 놈을 놓쳤잖아요. 잡아오겠습니다.
아, 자기가 어디 가서 잡어?
맡겨주세요.
아, 미치겠네. 아, 좀 받아라, 좀.
아, 왜 이래 정말.
아니, 안에 있으면서 전화를 왜 안 받아?
난 이혼에 급할 거 없는데. 뭐 엑스파일에도 별거 없다며.
참. 내가 거길 줄 알았다. 어? 아무튼 됐고. 그냥 우리 서로 필요한 거 주고받자. 어?
뭔데?
그 아버님, 내가 책임지고 빼드릴게.
어떻게?
그 일 심 재판부 김영학 판사잖아. 난 차율의 파일 있어. 대신 지금 이혼 도장 찍어. 그럼 아버님 살아.
여기 올 시간은 있나 봐. 이번 공천 힘들다고 소문이 파다 하던데.
좀 빠져라. 어? 우리 부부 일이잖아.
내가 남의 부부 일에 끼어드는 게 내 직업이라.
여보, 지금 응? 누구 손을 잡아야 당신한테 유리할지 이거 진짜 잘 생각해. 어?
정말 잘 생각하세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위자료 가져와. 그리고 당신 잘못 인정해. 그럼 도장 찍을게.
다음 주에 봐요.
야, 네 입은 장식이야? 사과 안 해?
사과는 네가 해야지.
대기야. 나 귀신 본 줄 알았잖아. 죽은 줄 알았대.
안 죽고 살아와서 꼽냐?
야, 하나밖에 없는 형한테.
형? 그때 왜 도망갔어?
아, 야가 왜 이리 안 오는 게고, 어? 아이, 전화라도 좀 받으라.
형님 연락 아직 안 되세요? 수술방 어렵게 잡은 건데.
만약에 형이 안 오면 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주 고용량 항암제가 들어간 상태라서 갑자기 포기하면
백 퍼센트 죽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어쩌노, 아이고.
그때 형님께도 설명은 다 드렸는데 연락 주세요. 오시면요.
예.
엄마,
어.
엄마 나 괜찮아요. 그날 내가 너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엄마 결국 화병에 쓰러졌어. 네가 엄마 죽인 거야.
너 왜 왔어? 이제 어쩌라고!
너 몰카로 공갈이나 치고 살려고 도망쳤냐? 동생 죽든 말든?
진짜 재수 빡치는 새끼 그냥 심부름만 해준 거다.
소리치면 숨통 바로 끊어질 거야. 우리 엄마 죽인 놈 뱉다 버리는 연습했거든.
뭐야?
니들 아직도 중고폰 데이터 복제해서 팔아먹고 다니냐?
아, 그...
아휴.
아, 아, 대기야, 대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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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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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우리 가족 세상에 너랑 나 둘밖에 없잖아. 어?
니들 한 번만 더 장난쳐봐. 그럼 한 십 년쯤 깜빵에서 썩을 줄 알아.
괜찮냐? 아이씨, 미안해.
카피본 없는 거 확실하지?
내가 또 거짓말 하겠냐, 너한테.
다시는 보지 말자.